조선공주록 가작인두의 변으로 폐서인이 되어 귀양을 간 혜순옹주. 혜순옹주는 조선 중종의 서장녀로 경빈 박씨의 소생인데 가작인두의 변으로 어머니와 오빠를 잃은 비운의 인물입니다. 천오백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에 태어났는데 당시 어머니 경빈 박씨에 대한 중종의 총애는 절정을 달리고 있었습니다. 중종의 여자들 중 가장 먼저 아들을 안겨준 데다 후궁 중 가장 빨리 품계가 올라 정일품 빈으로 책봉되었던 것입니다. 중종 십육 년인 천오백이십일 년 옹주가 십 세 되던 해에 삼 세 연하의 호조참의 김헌윤의 아들 김인경을 부마로 맞이해 가례를 올렸습니다. 그러나 혼인 육 년 만인 중종 이십이 년인 천오백이십칠 년 궁중에서 작서의 변이 일어났는데 사건은 경빈 박씨가 한 일로 의심을 받았습니다. 명확한 근거가 있어서라기보다는 범인이 아닐까 의심해볼 만한 사람이 박씨밖에 없었기 때문이었는데 신문 과정에서 경빈 박씨가 부리던 궁녀 범덕의 발언이 꼬투리를 잡혔습니다. 당시 왕대비였던 정현왕후가 박씨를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한 것도 박씨가 벌받은 요소가 되었고 이때 혜순옹주의 여종들도 추국했는데 제대로 자복하는 이는 없었습니다.
중종실록 오십팔 권, 중종 이십이 년 사월 십오일 신유 여섯 번째 기사. 천오백이십칠 년명 가정 육 년 혜순옹주의 계집종들과 경빈의 방자 비자 등을 추문했으나 자복하지 않다. 혜순옹주를 모시는 계집종 모이강 자기 귀인, 경빈의 방자와 비자인 사비 춘월 덕복 등에게 인형을 만들어 참형을 시행한 일과 쥐를 지진 일에 대해 추문하면서 한 차례 형신을 가했으나 자복하지 않았다.
그로부터 육 년이 지나 중종 이십팔 년인 천오백삼십삼 년에 가작인두의 변이 일어났는데 이때부터 옹주의 고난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난번 작서의 변에서는 목숨은 건졌지만 이번에는 경빈 박씨의 아버지 박수림이 상주지방의 사족이라 친정인 경상도 상주지방으로 유배가 있던 어머니 경빈 박씨와 오빠 복성군이 사약을 받았습니다. 옹주는 폐서인의 신분이 되어 남편 김인경과 함께 변방으로 귀양을 떠났는데 그나마 중종은 관에서 생활비를 대주고 생활이 어렵지 않도록 도와주라고 했습니다.
중종실록 칠십오 권, 중종 이십팔 년 칠월 이십일 신유 여섯 번째 기사. 천오백삼십삼 년명 가정 십이 년 폐에 적힌 사람에 대해 추문케 하다. 정원에 전교하였다. 지금 대간이 이 일은 매우 큰 사건이니 폐에 적힌 사람과 아는 사람들을 추문하기를 청한다 하는데 거기에 적힌 사람은 알든 모르든 간에 당초 단서가 없기 때문에 내가 보고 절목을 마련할 것이다 하였다.
말은 할 때 절목은 엄하게 하여 만일 알고도 고발하지 않을 경우는 큰 죄를 주고 공모한 자라도 와서 고발할 경우는 아울러 그 죄를 방면할 것을 의금부에 이르라. 또 그 흉패는 후일에 혹시 비교할 일이 있을 것이니 봉함의 계좌를 찍어서 정원에 두고 흉상은 비교할 일이 없으니 불태우는 것이 옳다. 또 김인경과 홍여의 아내인 두 옹주를 향리로 내보낼 일을 대간이 아뢰었다. 대간이 말하지 않더라도 나도 이미 생각했다. 여자란 반드시 남편을 따르는 것이니 두 옹주는 마땅히 그 남편의 고향으로 내려갈 것이고 이미 지친 관계가 끊겼기 때문에 처치하지 않았을 뿐이다. 그런데 지금 여러 사람의 의논을 듣건대 보통 사람과는 달라서 그 남편이 감히 마음대로 내려가지 못하고 그 아내도 감히 마음대로 내려가지 못한다 하니 조정에서 내려가라는 분부를 하면 내려가기를 독촉하지 않아도 스스로 내려갈 것이다. 또 그들이 내려가면 반드시 생활이 어려울 것이니 복성군의 전례처럼 관에서 생활비를 대어주고 그들이 사는 도의 관찰사에게 계속 알맞게 지급하여 생활이 어렵지 않도록 할 것을 해당 부서에 명하여 함께 말했도록 하라.
계는 계라는 글자를 새긴 나무 도장으로 주로 임금의 재가를 얻은 문서에 찍습니다. 중종 삼십육 년인 천오백사십일 년 세자가 복성군이 군부인 파평, 윤씨 사이에서 낳은 딸로 나중에 유학 최혜수와 혼인한 복성군의 딸과 작서의 변에 연루되어 벌을 받은 친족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상소를 했습니다. 이때 혜순옹주도 상언을 올렸었는데 그 내용을 보면 중종의 배려와는 달리 실제 생활은 매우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중종실록 구십육 권, 중종 삼십육 년 십일월 구일 신묘 세 번째 기사, 천오백사십일 년 명 가정 이십 년, 속적에서 제외된 임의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동궁의 상소. 계사년 오월에 폐해져서 서인이 되고 그해 팔월에 밖으로 쫓겨났다가 정유년 시월 홍여의 일에 연좌되어 속적에서 삭제되었으니 이는 법률 밖의 일로서 여러 관용들이 혹독한 법으로 얽어맨 것이므로 모든 사람들이 다같이 분통해 합니다. 근년 이래로 국가의 경사가 있어 여러 번 사면의 은혜를 내렸는데 애매하게 폐서인이 된 이 딸만은 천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제 흉년이 들어 살아가기가 어려우니 애절하기 한이 없습니다. 선원의 후예로 평민들과 같이 지낸 지가 이제 구 년입니다. 특별히 응명을 내리어 원통함을 풀어주소서.
홍여가 옥사한 가작인두의 변은 중종 이십팔 년인 천오백삼십삼 년에 일어났고 혜순옹주가 폐서인된 시기도 그때로 당연히 그때 속적에서도 삭제되었을 것입니다. 그 때문에 혜순옹주가 중종에게 올린 글에서 자신이 중종 삼십이 년인 천오백삼십칠 년에 홍여의 일에 연루되어 속적에서 삭제되었다고 한 것은 착각이거나 오기인 것으로 보입니다. 중종은 옹주의 속적을 회복시켜 직첩을 돌려주고 부마 김인경도 직첩을 주어 서용하게 했으나 이미 어머니와 오빠를 잃은 뒤였습니다.
선조 십육 년인 천오백팔십삼 년 십이월 사일 혜순옹주는 칠십이 세로 세상을 떠났는데 능묘는 양근군 북평리에 있으며 양평군 향토유적 제삼십팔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친자녀는 없고 시동생 김원경의 아들인 김호수를 양자로 들였습니다. 오늘 조선공주록은 가작인두의 변으로 폐서인이 되어 귀양을 간 혜순옹주였습니다.